안녕. 오늘도 출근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화이팅!
오!
잘했어요.
그 밑에 것도 해봐. 제일 낮은 것부터 일, 그 다음이 이, 그 다음 삼.
유레카.
어때?
맛있어, 맛있어.
<laughs> 진짜로?
진짜 맛있어. 어, 엄청 진한 맛이다.
다행이다, 성공해서. 많이 먹어, 여보.
성공, 성공, 성공.
맛있어?
지금 경험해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출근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더 편안하게
잘 먹겠습니다.
다를걸. 발레리나 스핑크스. 하나의 공간.
<laughs> 샤워를 하고 나왔습니다.
편한 이곳.
여러분, 제가 진짜 모발이 거의 이 년 동안 계속 파마를 하고 이 긴 웨이브 머리를 유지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게 유명한 빗으로 빗어도 잘 안 빗겨져요. 되게 딱딱한데 빗기는 게, 빗겨지는 게 힘들거든요. 특히 이런 도깨빗으로 빗으면 진짜 머리가 보이시나요? 머리가 거의 돌덩어리예요. 그런데 제가 요즘 달리프에서 나온, 어, 엘피티 케라틴 리페어 트리트먼트라고 트리트먼트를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여러분께 이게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리려고 지금 샴푸만 하고 나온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바르고 헹구고 온 다음에 이걸 바르고 나면은 머리가 이렇게 안 빗겨졌던 머리가 어떻게 빗겨지는지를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진짜 아무리 샴푸만 하고 나서도 머리가 안 빗겨지거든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걸리는 거? 제가 지금 임신 중이라서 미용실도 못 가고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이걸 만나고 나서 출근할 때 머리 감는 게 굉장히 즐거워졌어요. 이걸 한번 발라볼게요. 원래는 욕실에서 해야 되지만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화장대에 앉아가지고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손상된 모발에 향기도 엄청 좋아요. 남편이 향기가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듬뿍 바르는 걸 좋아해서 이만큼씩 바르겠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손상된 모, 모발에 골고루 마사지 하듯이 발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위에도 골고루. 자, 이거 다시 헹구고 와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트리트먼트를 하고서 물로 헹구고 나왔는데요. 제가 트리트먼트를 하고 나면은 머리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좀 도끼빗으로 빗을 때 원래 샴푸만 하고 나서는 잘 안 빗겨졌었거든요. 그리고 어떤 린스를 써도 머리가 안 빗겨졌었는데 이 달리프 트리트먼트를 쓰고 난 다음에는 보이시나요, 여러분? 진짜 머리가 너무 잘 빗겨져요. 이렇게 그냥 막 쓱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너무 요즘 머리 감는 게 즐겁고 출근할 때 이제 확실히 시간이 줄어들었거든요. 그리고 이게 손상된 머릿결에 고농축의 저분자 단백질이랑 고영양을 이렇게 제공해줘가지고 머리에 보호막을 형성해준대요. 그래서 손상모 케어에 도움을 주는 트리트먼트라고 하더라고요. 저한텐 진짜 너무너무 좋은 제품. 진짜 저한테 딱인 제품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요즘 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빠져있는 제품인데 이거는 이제 웨이브한 머리에 바르는 그런 컬 크림이에요. 달리프 글램 컬 크림인데 이거를 바르고 나면은 하루 종일 힘있고 탄력이 있는 웨이브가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파마머리한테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를 젖은 머리에 적당량을 이렇게 발라주면 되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끈적이지 않고 되게 로션 같은 그런 제형이에요. 이거를 적당량을 원하는 어, 모발에 골고루 도포하고 드라이기를 하면 되거든요. 제가 머리를 말려볼게요. 여러분, 머리를 말리면서 이렇게 옷도 갈아입고 왔습니다. 확실히 컬이 살아난 게 보이시나요? 요즘 달리프 제품 때문에 머리 감는 것도 즐겁고 웨이브도 살아나가지고 너무 기분 좋게 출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슈라는 브랜드에서 이렇게 향수를 협찬받았는데요. 이렇게 손목에다 뿌려가지고 귀 뒤에다가 바르면 하루 종일 되게 향기롭고 포근한 향이 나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되게 막 세탁한 그런 냄새를 좋아하는데 섬유유연제 향이 나면서 어, 애기 향도 나고 엄청 포근한 느낌이 드는 향수예요. 그래서 남편도 요즘 같이 뿌리고 있거든요. 요즘 다슈에서 협찬해주신 이 향수도 되게 즐겨서 뿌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정말 출근 준비를 얼른 마치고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출근룩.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나도 이거 하고 싶다. 이거 안 돼요. 이거 자꾸 안 돼요. 어, 안 돼. 어, 어, 안 돼. 우리 장난감 덕후. 아, 이거 먼저. 하늘주 이거는, 하늘주 이거는.
오늘의 저녁. 잘 먹겠습니다. 다행이다.
오늘은 일요일이고 남편이랑 영화를 보러 갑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나는 국내외 유명 숙박앱을 다 모아 최저가에 최저가를.
맛있겠다.